아오, 개발자 뭐하는 사람이냐?
진짜 양심도 없다 해. 이 게임 절대 사지 마라. 탕탕 후루후루다 해.
Your family is gonna fucking.
미친 선은 넘지 말고. 와, 무슨 불금 핫타임도 아니고 평가들이 싹 다 부정적이네요. 대체 뭔 일이 있었던 겁니까?
뭐야, 뉴비냐 해? 너도 분탕 치고 싶다면 찍먹하라 해.
그렇습니다. 이 게임의 이름은 삼림지자. 중국의 유명한 게임 같은 느낌이 물씬. 나기는커녕 유전자도 안 닮았네요. 사람들은 이 똥게임에 너무 빡쳐서 온갖 욕설로 평가를 도배했습니다. 오우야, 존나 살벌하네. 어쨌든 이 게임이 대체 왜 구린가, 어느 정도로 똥꾸릉내가 나는가, 그 모든 것을 제가 직접 오마카세로 야무지게 보여드리죠. 먼저 게임을 시작했더니 화면이 벌써부터 정신없습니다. 중국어로 뭐가 막 적혀있는데 아마 전부 목적지를 가리키는 것 같죠. 마침 퀘스트도 있겠다. 이걸 쭉 밀면 될 것 같은데 시발 지금 이게 영어 모드라고요? 제일 중요한 내용들이 한자 그대로면 언어 설정은 좆도 의미 없지 않습니까? 번역을 지 꼴리는 대로 했는지 영어반 중국어반으로. 미친 이 새끼들 좀 못 치웁니까? 안 그래도 한자라 읽을 줄도 모르는데 아예 몸으로 블로킹하면 어쩌자고요? 어휴, 일단 뭐라도 해보도록 하죠. 플레이어는 아무 설명도 없이 다짜고짜 나무 감옥에 갇힌 상태입니다. 파밍을 통해 자연을 훼손하고 캠프파이어 위에 오를 수도 있죠. 옆에 따까리한테 뭐라도 물어보려 하면 시벌 역시 뭐라고 지껄이는지 모르겠네요. 이 게임은 첫 쌈박질부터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리얼 빈말이 아니에요. 그냥 직접 보시죠. 와, 지금껏 많은 똥게임을 겪어왔지만 이딴 꼬라지는 난생 처음 봅니다. 분명 다른 생존 게임들처럼 기본적인 틀은 똑같단 말이죠. 아이템을 파밍해서 의식주를 해결하고 몹으로부터 생존한다. 이런 건 굳이 길게 리뷰 안 할게요. 여러분도 많이 해보셨지 않습니까? 대신 이상한 점이 존나 넘치는데 하나같이 폭력적이어서 머리가 아찔해요. 첫 번째로는 팀 킬 이슈가 있습니다. 몹을 잡을 때 서로 협력하는 건 당연하지만 미친 막타 좀 치겠다고 저 거대 빠따를 휘두르며 지랄을 해요. 덕분에 쫄몹 하나 잡는 것마저 신중하게 kiting해야 하죠. 그래도 팀 킬은 이해라도 됩니다. 그런 기능이야 다른 게임에서도 흔하거든요. 게다가 나중에는 깐부가 지좆대로 사라지니 플레이어 입장에선 오히려 알바노죠. 꼴이 좋아 밥이나 축내는 새끼. 진짜 맛돌이는 이제부터인데 이 똥게임은 수영도 엉망입니다. 시발 헤엄은 수면 위에서 치는 주제에 산소 게이지가 왜 깎이는 거죠? 무슨 어인종 마냥 아가미가 달렸습니까? 캐릭이 잠수하는 것도 아니고 대가리가 물 밖에 있잖아요. 또 구리광석을 화로에 넣고 굽는데 결과물로 구리가 아닌 철을 싸지릅니다. 대륙의 구리는 이게 디폴트인가 보죠. 몇몇 NPC는 상반신이 증발하질 않나, 언덕에서 조금만 미끄러져도 즉사하질 않나. 미친 게임이 멀쩡한 때보다 등신 같은 때가 훨씬 더 많아요. 하지만 그 어떤 것이라도 이것만큼 게임을 씹창내진 않습니다. 그건 바로 생존 게임의 기본 중 기본, 수분 게이지예요.
이 똥겜은 여느 생존 게임처럼 주기적으로 먹고 싸고 마셔야 합니다. 그 중에서 물을 구하려면 먼저 물병을 제작해야 하죠. 오케이, 뭐 이건 인정할게요. 목마를 때마다 일일이 제작하기 귀찮지만 이런 고증이 나쁠 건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물병을 만들기 위해 그 재료인 빈병부터 찾아야 하는데 시발 맵 전체를 탈탈 털어봤자 병은커녕 유리 쪼가리조차 안 보입니다. 몹을 잡아도 뜨질 않고 제작대에서마저 찾을 수 없죠. 그렇다는 건 사실상 이 게임은 물을 절대 마실 수 없단 거예요. 각종 레어템이나 코스튬 따위 대체 왜 존재하는 겁니까? 어차피 갈증으로 개같이 죽을 텐데 이런 템들은 줘도 의미 없다고요. 그리고 마실 것뿐만 아니라 끼니 해결도 너무 불편합니다. 음식은 보통 농사나 가축으로 땜빵 쳐야 하나 동물은 배고파서 잡아먹은 지 꽤 됐어요. 각각 바닥에 제육으로 싹싹 김치 조졌죠. 덕분에 큰 이슈가 생겼는데 동물은 어디서도 구경할 수 없고 또 리스폰되지도 않습니다. 결국 교배를 위한 짝이 부족해서 가축은 멸종된 거나 다름없죠. 야발 제 잘못인 건 킹정하지만 비브라늄보다 귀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래서 남은 수단은 농사뿐이니 열심히 노동해서 쌀먹을 노리면 돼요. 다만 이 친구도 상당히 메롱해서 플레이어에게 하드 CC를 한방 먹입니다. 혹시 두 씨앗이 보이십니까? 모두 영어로 양배추라고 똑같이 적혀있죠. 그런데 막상 땅에 심으니깐 둘의 쌍판대기가 서로 달라요.
허허, 맞습니다. 하나는 찐 양배추고 다른 하나는 목화거든요.
미친 장난 똥 때립니까? 이거 같은 씨앗 아니었냐고요? 물론 저도 한자 이름이 다른 건 봤습니다만 시발 존나 빡센 번역도 아니면서 둘 다 양배추라고 짓거린 얘네 탓이잖아요. 무엇보다 씨앗은 애교라 치더라도 물 주는 것만큼은 아주 싸발적입니다. 먼저 물뿌리개가 필요하니 제작대에서 뚝딱뚝딱 조져야겠죠. 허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정작 물싸개는 텅 빈 상태라서 안을 이빠이 채워야만 하죠. 뭐 다른 게임에서도 그런 경우는 많으니 딱히 아쉬울 건 없습니다. 그러면 호숫가에서 물을 뜨냐? 땡, 틀렸습니다. 물은 반드시 우물에서 떠야만 해요. 그것도 바로 채워지는 게 아니라 30초나 손가락 쪽쪽 빨아야 하죠. 시발 제주 삼다수도 이 정도는 안 걸릴 텐데 존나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그렇게 30초를 뺑 끼쳐서 물을 다 쌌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빈통을 마저 채워야겠죠? 땡, 이것도 틀렸습니다. 물뿌리개가 통째로 작살이 나서 아예 다시 만들어야만 해요. 미친, 이게 무슨 소모품도 아니고 곡괭이나 삽처럼 도구 아니었습니까? 진짜 태무산 물뿌리개면 어떡하냐고요. 요약하자면 이 똥겜에서는 먹고 마시는 기본조차 번거로우니 생존 장르임에도 생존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마지막으로 믿을 구석이라곤 아직 다 밀지 않은 퀘스트뿐이죠. 오, 제발 신이시여, 부디 이 새끼만큼은 정상이게 해주세요. 아, 시발 개등신 같아요. 행복회로 돌린 내 잘못이지. 솔직히 첫인상은 나름 괜찮았단 말이죠. 시작부터 기지소탕을 하라길래 내심 기대컨을 했습니다. 그 외 마크에서처럼 레어템을 파밍할 생각에 군침이 싹 돌았어요. 하지만 보스 같은 네임드나 상자도 없는 데다가 쫄몹들은 구석에서 지 할 일만 하고 있었습니다. 덕분에 기지에 들어가자마자 중앙에 있는 잡템 따위나 날먹했죠.
그런데 퀘스트를 진행하면 할수록 게임은 점점 성의가 없어집니다. 초반에는 여러분도 보셨듯이 몹도 자연물도 널려서 보기 좋았어요. 게임성이 족박을지언정 최소한 맵이라도 정상적이었죠. 허나 나중에 가면 그것마저 지랄나서 더 이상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기 우글거리는 요새, 비바람을 뚫고 지나는 외나무 다리, 이런 낭만은 대체 어디다 팔아먹고 배째란 식으로 방치한 겁니까? 개시발 맵이 이렇게나 넓잖아요. 집을 짓든 꽃을 심든 똥을 싸든 일단 뭐라도 싸지르란 말입니다. 몹은커녕 나무나 짱돌조차 안 보이니 있는 거라곤 개미 쪼털만큼도 없죠. 마치 존나 큰 그릇 위에 딸랑 콩 한쪽만 있는 것 같네요. 기어코 마지막 지역에 온다면 웬 제단이 덩그러니 있습니다. 드디어 엔딩인가 싶어서 엉덩이를 쎄빠지게 비벼보지만 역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네요.
응, 밑에 다른 퀘스트도 있는데 이걸 깨면 뭐가 있지 않을까?
어차피 의미 없습니다. 이 캐는 금방 막혀서 못 깨거든요. 모든 종류의 제작대를 아무리 뒤져봤자 오한마는커녕 뿅망치도 안 보이죠. 시발 공략도 없는 학고 우주가 게임이라서 사실상 게임은 심하이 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스팀 평가에서 사람들이 극대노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건 이 게임이 구려서 그런 게 아니에요. 아물론 똥게임이라 빡친 것도 있을 겁니다. 보시다시피 좋은 꼬라지라고는 단 한 개도 찾을 수 없죠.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이 게임의 이름을 찬찬히 뜯어볼까요? 수풀삼, 수풀림, 갈지, 아들자. 중국어로 직역하면 숲의 아들이란 뜻입니다. 숲의 아들이라 왜인지 익숙한 냄새가 풀풀 나지 않습니까? 생존 게임 좀 박아본 분들이라면 아마 어떤 게임이 떠오르실 거예요. 자연 속에서 조난을 당하며 옆에 든든한 따까리가 함께하고 원주민에게서 살아남아 생존하는 것. 그렇습니다. 선즈 오브 더 포레스트, 삼림지자는 그 게임을 모티브로 한 거예요. 아니, 정확히 따지자면 사실 노린 거나 다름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선오포의 공식 중국어 명칭은 한자로 삼림지자 그대로이기 때문이죠. 즉 중국인 입장에서는 스팀의 삼림지자를 찾다가 짜불찐으로 오해해서 잘못 구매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 소비자들은 스팀 평가에서 짝퉁게임이다, 사기당했다 목 놓아 외치며 필살 패드립 연계를 받던 겁니다. 또 이름만 같았다면 모를까 컨셉부터 플레이 방식까지 너무나 판박이에요. 시벌 깨다가 제대로 베끼지도 못했으니 게임도 잘못 샀는데 재미마저 족박은 거죠. 저라도 이딴 상술에 당했다면 바로 좌뺨우뺨에 직원을 장전했을 겁니다. 그리고 존나 기묘한 게 있는데 공지사항을 보면 패치 노트가 있더군요. 새로운 맵, 보지개 유니콘, 신규 코스튬. 개발자는 의외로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해 컨텐츠를 늘리려는 노력을 하기는 무슨, 미친 몇 시간 동안 꼬라박았는데도 이딴 건 좆도 안 보였잖습니까? 결국 이 게임은 기본 플레이가 망가지고 버그 때문에 스토리 진행도 막혔습니다. 남은 거라곤 캐릭터의 똥꼬쇼가 전부네요. 시발 이것마저 없었으면 진짜. 어우, 여러모로 엄청난 똥게임 아니었습니까? 특히 이렇게나 이름을 노골적으로 따라해서 돈 복사를 노리는 게임은 또 처음이네요. 컨셉이 겹치거나 디자인이 비슷하더라도 개성이 없다면 아류작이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창조의 시작이 모방이라지만 어느 정도의 상도덕은 기본 of 기본이죠. 하여튼 오늘의 똥겜의 tier를 매기자면 역시 다이아몬드가 딱일 것 같네요. 같은 tier의 똥겜으로는 저번에 리뷰한 포트타운 서바이벌이 있는데 두 게임 모두 같은 생존 장르이니 비교하며 보는 것도 재미질 테죠. 물론 똑같이 찌꺼기 썩은 내를 풍기는 건 굳이 제가 안 지껄여도 당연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신다면 다음에도 놀라운 똥겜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 물건을 살 때는 유사품에 주의하세요.